남이섬이나 춘천 명동을 가면 이제 외국인 관광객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지난해 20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이 가운데 절반 가까이가 중화권 관광객입니다. 큰 손 중에 큰 손인데요. 최근 사드 문제 때문에 걱정이 큰 게 사실입니다. 강원도가 위기를 넘기 위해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웠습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최문순 지사를 비롯한 강원도 대표단과 기업, 여행업계가 중국 광동성에 총출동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중국 내 언론과 여행사, 항공사 등 관광업계를 연이어 만났습니다. 유명 백화점에 강원도 상품관을 열고 인기 연예인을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사드 여파로 중국과 외교가 얼어붙었다고 해서 중국 관광시장에 손을 놓고 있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하고 교류도 많고 올림픽을 개최하는 지역이어서 저희들이 특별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남쪽은 눈이 없는 지역이어서 우리 관광이 소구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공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는 사드 여파를 넘기 위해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택했습니다. 중국 환발해 여유연합회 대표단을 초청해 관광객 유치 협약을 맺었습니다. 중국 북부 지역 2천여 개 여행사를 회원사로 거느린 초대형 연합체입니다. 중국에서도 태양의 후예나 겨울연가, K-팝과 같은 한류 상품, 베이징 올림픽 열기에 편승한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관심까지 강원도는 분명 매력적인 관광시장입니다.
进行了考察和参观活动。我们感觉，江原道市的旅游产业和旅游资源非常的丰富。
특히 중국 북부권은 평창 다음에 동계올림픽 개최지여서 강원도는 중국 관광객이나 올림픽 관계자에게 동계올림픽 입장권을 판매할 수 있는 관광 상품을 적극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G1뉴스 김도환입니다.